안녕하십니까, 앞집아재입니다. 오랜만에 캠핑 가려고 나왔어요. 아, 오랜만에 캠핑 가는데 지금 비가 삼 일째 내리고 있어요. 삼 일째. 단풍캠 가려고 나왔는데 삼 일째 내려가지고 단풍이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지금. 오늘 갈 곳은 곡성 자동차, 아니 곡성 달궁 자동차 야영장 갈 거예요. 오늘은 단풍캠 갈 건데 단풍이 남아 있을라나 모르겠네요. <laughs> 바람이 하도 많이 불어가지고. 아, 오늘 새 텐트도 사고 새 타프도 샀어요. 제가 계속 저저번 주부터 가려고 했었는데 뭐 일이 있어서 갑자기 못 가버리고 뭐, 뭐가 생겨가지고 못 가가지고 드디어 한 달 만에 개시합니다. 그러면은 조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도착했습니다. 단풍이 하나도 없네요. <laughs> 지금은 비는 안 와요. 비는 안 오는데 일단 빨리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오다 보니까 너무 추-, 늦게 출발해서 해가 다 져가지고 빨리 일단 빨리 세팅 먼저 할게요. 빨리. 타프 새로 샀습니다. 미니멀웍스 망고쉐이드. 이거 너무 빨리 칠게요. 타프 먼저. 아, 춥네, 추워. 큰맘 먹고 질렀습니다. 그랑데. 내가 이 텐트 살라고 한 사, 오 개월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아요. 근데 결국 질렀어요. 운이 좋게 딱 나한테 왔네요 이게. 아, 손 시려. 얼른 빨리 빨리 하나 씻고 올게요. 일단 텐트는 다 쳤어요. 아, 이거 진짜 크네요. 안에가 엄청 넓어요. 감성템. <laughs> 코베아 거 이거 랜턴 한 개 샀어요. 추초.
텐트 다 치고 이제 오늘 빨리 저녁 먹어야죠. 저녁은 쭈꾸미 볶음. 이거 문어, 이건 쭈꾸미. 쭈꾸미인 줄 알고 갖고 왔더만 문어는 약간 손질합니다. 보니까 재료 손질 다 끝났고, 자, 볶아버려야죠 이제. 진짜 오랜만에 캠핑 나왔네요. 캠핑 좀 가려면 일 생기고, 캠핑 좀 가려면 일 생기고. 얘가 지금 공기는 엄청 따뜻한데, 아, 발 시려 죽겠어요 지금.
뚝배기.
집에서 만들어 온 양념장. 아, 매워. 괜찮아, 그죠? 아, 문어를 넣었는데 문어가 너무 크네. 아, 맛있겠다. 문어. <laughs> 오랜만에 이름 불러봅니다. 이슬아. 오늘은 술 종류를 세 가지를 가지고 와서 쬐깐씩 쬐깐씩 여러 번 나눠 먹을 거예요. 처음에는 그냥 무침, 이거 볶음 했으니까 이제 이슬이로 한 잔씩 끓이시죠. 아, 아, 좋다. 음, 아, 이 맛있죠. 바로 한 잔 더 찌끄리시죠. 음, 문어. 음, 아, 진짜 오랜만에 캠핑 나와서 맛있는 거 먹으니까 이 맛이 캠핑 댕기가 아닙니까? 직접 잡은 거라서 더 맛있어요. 단풍이 많을 줄 알았더니 확실히 어저께랑 그저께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단풍이 하나도 없네요. 너무 늦게 도착하기도 했고 그래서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. 보, 보이는 게 없어요.
지금 텐트랑 타프 친 것이 이번에, 이번에 새로 산 거거든요. 한 달 전에 샀는데 계속 시간이 없어서 못 나오고 있어요. 이게 이렇게 칠 계획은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찾았어요. 내 계획은 텐트를 좀 뒤로 빼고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죠 뭐. 이게 그때 내가 가지고 나간 벙커돔 있잖아요. 그랑 똑같이 생겼어요. 똑같이 생겼는데 크기가 더, 더 커요. 이게 훨씬 커갖고 다른 거 말고는 창이 몇 개 좀 더 있는 거, 그거 말고는 틀린 건 없는 것 같아요. 치는 방법도 똑같고 그래서 엄청 수월하게 빨리 친 것 같아요. 아, 사람들이 캠핑 다니면 갬성 갬성 하길래 나도 오늘은 좀 갬성적하게 좀 준비했어요. <laughs> 이것도 준비하고 와인을 가져왔는데 따개가 없네요. <laughs> 따개 없어, 따개가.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? 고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있어보세요. 유튜브 이것저것 다 검색해도 그냥 밀어 넣으랍니다. <laughs> 밀어 넣었어요. 어, 안 나온대? 아, 이거 아예 밀어내야 되는갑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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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. <laughs> 하, 역시 술은 맥주죠. 카스죠. <laughs> 와인. 아, 내 스타일 아닙니다. <laughs> 이 차는 와인입니다. 원래 와인 같은 거 잘 안 먹는데 오랜만에 캠핑 나왔으니까 맛있는 거에다 먹어야죠. 까르보나라. <laughs> 까르보나라에 치즈 and 고구마. 야, 와인은 이름 모를 와인. 콜크 떠있는 거 보이세요? <laughs> 따개를 안 가지고 와서 수세는 없어요. 자, 한 잔 찌끄려 보겠습니다. 자, 아, 치즈, 치즈. <laughs> 음, 음, 어, 역시 내 스타일 아니에요. <laughs> 술은 뭐니 뭐니 해도 카스입니다.
누가 그러더라고요. 와인 먹을 때 막걸리처럼 먹으라고. 다 퍼졌네. 이거 아까 전에 딱에 없었고 방어완이라고. 음. 밖에 빗소리 들리신가요? 텐트 안에서 빗소리 들으면서 술 먹으니까 진짜 좋네요. 저번 주랑 저저번 주랑 캠핑 가려고 다 계획은 다 잡아놨었거든요. 그러다가 갑자기 일 생겨갖고 못 가보고, 뭐 하다가 딴 거 생겨보고 진짜 너무 가고 싶었어요. 가기는 갔었는데 뭐 이렇게 할 상황이 안 돼가지고 그냥 그때 재밌게만 놀러 왔어요. 음. 맨날 집에서 술 먹다가 나와서 이렇게 술 먹으면 술을 안 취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소주 먹고 한 반병 먹었거든요. 요만치 올랐어요. 요만치. 얼굴 좀 뜨거워지고. 이게 벙커돔이 이타카 그랑데벙커돔 힐맨이랑 뭐 이타카랑 뭐 콜라보해서 이전에 이거 탄 색깔이 있었거든요. 탄색이랑 타프색, 탄색이랑 두 개를 같이 맞추려고 했었는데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아 포기 하는 폭 잡고 안 사고 있었어요. 중고로 그냥 살라다가 안 사고 있었는데 아이보리 색깔이 딱 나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있겠습니까? 고민은 배송을 늦을 뿐이에요. 그냥 갖다 내 질러버려야 돼. 그냥 아, 바로 질러버려요. 텐트라고 타프하고 폴대하고 싹 질러버렸어요 그냥. 그래서 배송 딱 이틀 걸리대요. 이틀. <laughs> 고민은 한 오 개월 했는데 고민 끝에 배송은 이틀. 이틀 만에 바로 와불대. <laughs> 이제 느끼한 거 먹었으니까 좀 프레시한 거 먹어야죠 이제. 요, 요거 지금 나왔어요. 요거, 이거 이제 요거에다가 프레시하게 이제 와인 한 잔 먹어야죠. 이게 느낌이 그 우리 어렸을 때 그 봉봉 아래 봉봉? 그 봉봉 포도알 같이 생겼어요. 보일라나? 안 보이죠? 보지 마세요 그냥. 음, 그냥 딱 봉봉이에요. 딱 봉봉. 그래서 닦아? 닦아 그냥 먹을까? 시원하게 먹어야 뭐, 아니 시원하게 먹으면 근데 맛은 있을 것 같은데 밍밍해질 것 같은데 어쩌지?
아, 그냥 뭐야? 그 얼음에다가 얼음 샀거든요. 키스기 그 타고 시원하게 먹으려고. 밍밍해질 것 같아요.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우, 국자 따고 국자로 먹어야 돼. 음, 딱 그 봉봉 맛, 딱 봉봉. 진짜 좋네요. 오랜만에 오니까 좀 약간 개, 갬성 캠핑. <laughs> 얼굴 잘 안 보이네. 좋아요. 그냥 와서 혼자서 뭐 하는 거 없이 텐트 치고 먹고, 이게 힐링이죠. 뭐. 뭐 있겠어요. 이라고 국자로 하나 퍼가지고. 음, 삼 차 마무리입니다. 마지막 뭡니까? 카스! 아유. 술은 카스요, 카스. 아. 마지막으로 이제 문어 끄고 있어요. 요거 먹고 맥주로 먹고 마무리 딱 해야죠. 비가 계속 내렸다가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. 좋네요. 과일, 배, 배. <laughs> 배 징하게 다네요. 오늘 뭐 술 먹고 짠하고 그거밖에 없네요. 어두워가지고 뭐 할 것도 없고. 근데 텐트가 살짝 이쪽에 결로가 생긴 건가 뒤쪽에 스며든 건가 심실리는 쪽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비가 살짝씩 그 밑에 부분, 타프 치고 나서 밑에 떨어지는 부분 그쪽에가 지금 물이 살짝 고여 있었거든요. 딴 거 말고는 엄청 좋아요. 따뜻하고. 토치가 저기 안에 있는데 빼기 귀찮으니까 이걸로 꺼보려고요. 안 되겠네. <laughs> 술 다 먹고 이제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. 피곤해 죽겠네. 세 가지를 짬뽕 했더니 머리도 아프고. 술은 그냥 카스만 먹던지 해야지. 이제 정리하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자고 내일 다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아주 잘 잤어요. 확실히. 어, 눈 내린다. 눈인가? 젠가? 어, 눈 내리는 것 같은데? 진짜 아니, 아니구나. <laughs> 아닌데 눈이 내리는 것 같은데? 이거 봐봐요. 안 보이나? 눈이라고 할 수도 없네. 쬐깐씩 그냥 이상한 것 같은 내려. 난로에다가 전기장판에다가 다 틀어놓고 자서 하나도 춥진 않았어요. 근데 새벽에 막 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막 팩 박는 소리 나고 뭔 그래가지고 좀 약간 시끄럽긴 했는데, 하고 옆집에 애기가, 어린 애기가 있나봐요. 애기 막 울음소리 나고 그러긴 했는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, 그런 거는. 하, 진짜 근데 좋네요, 좋기는. 아, 밖에 있으니까 엄청 추워요 지금. 지금 온도가 한 이 도 정도, 이, 이 도 정도 되거든요. 이 도. 난로 한 나로 따뜻하게 잘 잤어요. 이게 은근히 그래도 여기 벙커돔에 쓸만하네요. 이게 조그만한 벙커돔에 쓸 때는 엄청 더웠거든요. 근데 덥지는 않고 그냥 공기가 그냥 훈훈한 정도? 거기에다가 전기장판, 전기장판 깔고 자서 엄청 따뜻하게 잘 잤어요. 아, 이제 아침 준비해야 되겠네요. 아침 뭐니 뭐니 해도 라면이죠. 신라면, 김치만두. 어, 다, 다 터졌다. 에. 라고 해서 아까 음. 다 마무리했고요. 얘가 단풍이 있을 때는 진짜 이쁘거든요. 여기 단풍나무 이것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, 자리가 명당자리라고 했는데 단풍이 다 떨어져서 단풍은 없네요. 자, 일 박 이 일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. 진짜 오랜만에 나온 캠핑이어서 그런가 진짜 좋은 것 같았어요. 계속 시간이 안 돼가지고 이번 주에 계속 못 나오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나오니까 날씨가 좀 안 좋긴 했는데 지금 좀 햇빛이 쪄요. <laughs> 햇빛이 좀 찌는데 그래도 날씨가 막 비가 왔다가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랬었는데 불편한 감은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새 텐트를 피는 목적으로 왔기 때문에 참 재밌게 <laughs> 놀다 갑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또 때가 되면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